출연료 깎는다는데요. 이 얘기 잠시 뒤에 바로 만나보기로 하고요. TBS 교통방송, 최근 서울에 물폭탄에 가까운 집중호우가 쏟아졌을 당시 재난방송이 부실했다는 건 아닌지 서울시의 감사를 받게 됐습니다.
교통방송 TBS 논란이 계속되는데 이번 호우 때도 아니 교통방송인데 교통안내 제대로 역할을 못했다 뭐 이런 지적도 있던데 동의를 하십니까?
비 오는 날은 상당히 그 예보 방송을 꽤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그 다음 날 교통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네. 네.
그 다음 날 아침에 출근 시간대에 그 차 막힘 현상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는 별로 보도를 열심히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시의회에서 감사 청구도 들어오고 해서 일단 그런 그 교통방송으로서의 본연의 업무에 충실했는지를 일단 좀 점검하는 기회를 가지겠습니다.
네.
서울시가 감사까지 나섰더라고요. 재난방송 책임 다하지 않았다. TBS 측에서는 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일단은 그 TBS가 뭐 재난방송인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재난방송도 <laughs> 제대로 역할을 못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는 날 뭐 나름 그 원래 계획된 대로 했다고는 하는데 비가 이번에 하루만 많이 온 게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서 왔는데 그 다음 날부터는 원래대로 뭐 김어준 씨 방송이라든지 이런 걸 틀었기 때문에 재난방송으로서 역할은 뭐 제대로 못한 거 아니냐. 또 그에 앞서서 교통방송이 이제 출발점이었는데 교통방송도 뭐 스마트폰 앱도 있지만 여러 가지로 또 그것도 그 역할을 잘 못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결국 지금 현재 그 교통방 TBS에 남은 거는 그 진영방송의 역할, 시사 프로를 통해서 그것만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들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오세훈 시장이 이 TBS의 진로에 대해서 어떤 뭐 교육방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진로를 제시했기 때문에 그런 논의가 좀 더 그 활발해져서 어떤 그 좀 갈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 얘기가 나왔으니까. 예, 조 의원님이.
네, 한 가지만 좀 덧붙여드리면요. 이 교통방송은 서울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아주 특별한 방송사입니다.
예.
그런데 교통방송이 설립되고 이것이 인가가 난 것은 두 가지 목적이에요. 교통과 기상. 교통과 기상에 있어서만큼 제대로 방송을 해달라는 취지에서 서울 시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요. 100년 만에 폭우라는 기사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서울 시내의 교통은 물론 침수 지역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렇다면 김어준 씨의 프로그램이 예정이 됐다 하더라도 그 프로그램에서는 집중적으로 폭우와 교통 소식을 다뤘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교통방송의 설립 취지와 완전히 지금 위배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김어준 씨 얘기가 나왔으니까 서정욱 변호사님과 이승훈 변호사님께 차례로 여쭤볼게요.
출연료가 깎였고, 근데 또 일부에서는 출연료 깎는 문제가 아니라 진행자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뭐 M1 진행자만 교체했다라는 시각도 여당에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고정 패널로 출연하는데요. 아마 고정 패널도 저희도 이게 출연료가 30%씩 일괄 깎였습니다.
아, TBS요?
예, 진행자도 그렇고 패널도 30%씩 아마 김어준 씨도 30% 깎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아.
저는 뭐 지금 이게 편성의 자유를 주장한다면 당연히 예산도 자율적으로 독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스스로 이게 자구책을 저는 강구해야 된다. 아니면 이게 공정하게 원래 목적에 맞게 가든지 타결해야 된다 봅니다.
이승훈 변호사님 20초 남았는데 죄송합니다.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뭐 예산이 독립되고 정치적 중립성이 지켜지면 좋죠. 근데 지금 당장 예산 삭감하고 정치적 중립성 해라 그러면서 예산 독립해라 하면 결국에는 자신의 입맛대로 방송하라 이 말밖에 안 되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항상 언론에 대해서는 공정성을 유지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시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김어준 씨 얘기까지 만나봤습니다.